안녕하세요. 유튜브 저는 신입 BJ 채널 무에타이 3단 제가 오늘 컨텐츠는 제가 배운 체육관에서 관장님께서 복싱이나 무에타이를 본 운동 시간에 어떻게 가르쳐 드리는지를 제가 자세를 보여주고 설명하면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저는 신입 BJ 채널 무에타이 3단 제가 오늘 컨텐츠는 보시고 도움이 되셨거나 배우고 싶다 생각하시 좋아요, 구독과 제가 홍보를 부탁드릴게요. 손목보대를 차요. 그리고 킥미트 잡아준 사람은 이 정도 거리 있고 타격한 사람은 여기 이 정도 거리가 있다 생각하면 돼요. 처음에는 복싱 기본 자세는 할 때는 잽, 백, one, two, one, two 이런 식으로 20번씩 하는데요. 관장님께서 한 번 정도 시범을 보여줘요.
즐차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관원들은 그걸 세 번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주는 것을 따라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극기 올려놓으셔서 고맙습니다. 추천과 즐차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잽, 백, one, two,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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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관장님 세 번을 보여주면 관원들은 그 세 번 본 걸 따라해서 이런 식으로 20회씩 해. 처음에 잽, 백, one, two, one, two. 잽, 백, one, two, one, two. 이런 식으로 20개 끝났다고 관장님께 말씀드리면 관장님이 다음 동작은 콤비네이션으로 연결을 하면서 가르쳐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 20회 끝났으면 다음부터는 연결 플레이로 15회씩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에 관장님이 시범을 3번 정도 보여줘요.
극기훈련님 추천 감사합니다.
잽, 백, one, two. 천천히. 잽, 백, one, two. 두 번. 잽, 백, one, two. 세 번 이런 식으로 보여주면 관원들 그거 보고 15회씩 하신다고 생각하면 잽, 백, one, two. 잽, 백, one, two. 이런 식으로 15회씩 끝났다고 관장님 말씀드리면 관장님 다음 동작 넘어갔어요. 넘어가서 가르쳐드려요. 연결 플레이로. 잽, 백, one, two. 친 상태에서 상대편이
빗땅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의 오른쪽 발로 터치를 날린다 싶으면 턴킹, 어퍼, two. 이런 식으로 세 번을 시범을 보여주면은 관원들은 15회씩 따라하는 생각. 터치하고 어퍼 two, 잽, 백, one, two, 어퍼 two, 잽, 백, one, two, 패하고 어퍼 two. 이런 식으로 15씩 끝났다고 과장님 말씀, 과장님이 다음 동작으로 세 번씩 또 똑같이 보여줘요. 잽, back, one, two, 오른쪽 방향 펀치지만 왼쪽으로 ducking upper two 상태에서 상대편이 뒤로 빠졌다 싶으면 거리 조절하면서 따라하면서 one, two 이런 식으로 과장님 세 번 보여준 다음에 관원들은 따라하는 거예요. 잽, back, one, two 펀치 다음에 피하고 upper two 이런 식으로 15회씩 끝났으면 다음 동작으로 과장님 여기 옆으로 넘어서 잽, one, two 치고 쳤으면은 ducking upper two 뒤로 빠지면 one, two one, two 한 상태에서 상대편이 제 오른쪽 방향으로 훅을 날렸으면 위밍 한 상태에서 훅 two 이런 식으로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잽, back, one, two 선생님이 펀치 날렸다. 자기 오른쪽 방향 펀치 날렸으면 빼고 upper two 상대편 뒤로 빠지다 보면 거리 조절 one, two 상대편이 훅 저의 오른쪽 발을 훅 쳤다 그러면 왼쪽으로 위밍 훅 two 이런 식으로 15회 끝났으면 이번에 이 정도 왼쪽 끝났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오른쪽도 똑같은 방식으로 과장님이 가르쳐 주신다 생각하면 돼요. 여기까지가 과장님의 복싱은 어떻게 가르쳐 드리는지 제가 자세를 보여주면서 설명을 가르쳐 드린 거였고요. 이번에는 무에타이는 과장님이 어떻게 가르쳐 드리는지를 제가 자세를 보여주고 설명을 가르쳐 드릴게요. 무에타이 같은 경우는 과장님이 요 오른쪽 15회 과장님이 세 번 정도 시범을 보여줘요. 뒤투하는 거. 그러면 그걸 보고 관원들은 양발 15회 끝났으면 반대쪽도 15씩 똑같이요.
안녕하세요. 채와 많이 당근 오셔서 고맙습니다. 추천과 절차들 부탁을 드립니다.
15회씩 끝났으면 그 다음에 다음 동작 미들 kick 15회씩 과장님 세 번씩 시범을 보여드려요.
안녕하세요. 109RLGOD 오셔드립니다. 채와 많이 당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과장님 세 번 시범 보여주면 관원들은 그걸 따라하고 15회씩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15회씩 끝났으면 양쪽 middle kick, 양쪽 middle kick 15회씩 끝났다고 과장님 말씀드리면 과장님 다음 동작으로 가르쳐드려요. 다음 동작은 목을 잡은 상태 mid kick 두 번, 둘 이런 식으로 과장님 세 번 정도 시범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관원들은 그걸 보고 따라해서 15회씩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15회씩 끝났다고 과장님한테 말씀드리면 양쪽 15회씩 끝났다고 과장님한테 말씀드리면 과장님이 다음 동작 연결 플레이로 다음 동작은 잽, back, one, two, low kick 이런 식으로 과장님이 천천히 잽, back, one, two, low kick 이런 식으로 시범을 보여주시면 관원들은 그걸 따라해서 잽, back, one, two, low kick 그걸 10회씩 끝났다 싶으면은 끝났으면 과장님께 말씀드리고 과장님 다음 동작 넘어가서 가르쳐주세요. 잽, back, one, two, 로우 킥 친 상태에서 상대편이 자기 오른쪽에 펀치 날린다 싶으면 더 킥 밀고 엘보. 이거를 관장님이 세 번 정도 시범 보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관장님 세 번 보여주면 관장님 따라해서 10초씩 한다고 생각하면 잽, one, two 펀치 치면은 피하고 훅 친 다음에 knee kick 밀고 엘보. 이런 식으로 관장님한테 10회 끝났다고 말씀드리고, 관장님 다음 말씀드리면 왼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15씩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가 무에타이 3단은 제가 배운 체육관에서 관장님께서 복싱이나 무에타이 수업별로 어떻게 운동을 가르쳐드리는지를 제가 자세히 보이고 설명을 가르쳐드리면서 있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릴 경우 킥미트를 잡으면서 어떻게 상대편을 자세를 나오게 킥미트를 잡아주는지 포함 어떻게 올바른 자세가 나올지 제가 자세를 잡아주는지를 설명을 가르쳐드리면서 할 거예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